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필리핀에 와 있는데 이 필리핀의 엘레미오일 어, 추출기를 보급하는 그 대한민국과 필리핀의 그 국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re are many people here. <laughs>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또 여기는 어, 필리핀의 아, 비콜에 있는 이로시티에 있는 어, 우리가 이름 여기 이름이 뭐죠? 이름이 뭐죠? 여기 회사 이름이? 어? 회사 이름이 뭐예요? 우리 여기 회사 이름이 뭐냐면 미키스 필리, 미키스 필리 company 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필리핀 친구가 제가 동영상 찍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필리 레진인데 제가 한번 향기를 맡아볼게요. 어, 여기서 이제 엘레미 오일을 우리가 추출하게 되는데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보시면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전체가 엘레미 오일 추출기인데 제일 먼저 보면 이제 스팀 탱크에 가스가 가스를 통해서 어, 가스를 통해서 지금 열을 가해서 스팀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전기 컨트롤 박스인데 전기 컨트롤 박스에서 우리가 모든 전기를 지금 이걸 다 만들어서 컨트롤 박스를 여기서 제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 스팀이 쭉 타고 올라와서 여기에 이게 메인 탱크인데 여기에 지금 아까 방금 전에 봤던 엘레미 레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레미 레진이 스팀이 공급이 돼서 지금 여기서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를 통해서 엘레미 레진과 수증기가 합쳐져서 이렇게 와서 지금 이게 이제 냉각 콘덴서인데 여기 보면 굉장히 차가워요. 차가워서 여기에서 지금 이 엘레미 오일을 머금은 수증기가 코일로 되어 있는데 돌아가면서 이렇게 나와서 지금 보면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엘레미 오일과 엘레미 hydrogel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This is elemi oil and this is elemi hydrogel. This separate. 이렇게. This is elemi oil. Can I smell elemi oil? This is good, very good. And also, this one is cooling system. 아, 왜냐하면 필리핀은 지금 이십팔 도이기 때문에 수증 온도 굉장히 더워요. 그래서 여기에 냉각기에 공급한 온도를 낮춰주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온도가 보면 지금 이 물 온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한 십육 도 정도로 해서 지금 낮춰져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엘레미오일 추출기를 전 세계 첫, 최초로 대한민국에서 개발해서 필리핀의 우리가 ODA 사업으로 지금 실행하고 있고, 저희 팀들이 와서 한국의 대한민국 특허청과 필리핀 특허청이 함께 진행을 하고 한국발명진흥회가 에이를 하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모두 힘을 합쳐서 엘레미오일 추출기를 만들었고, 지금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과 함께 지금 교육도 하고 브랜드도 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필리핀입니다.